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하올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하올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사랑하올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께서는 이 인류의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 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가르쳐주고 계시고 인내하고 희생하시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버지, 온 인류가 부디 아버지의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매일같이 부르짖으시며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살리기를 애타게 애타게 바라시는 그 아버지의 부성적 모든 마음에 온 인류가 똑바로 올바르게 반향하고 화답드릴 수 있는 은총으로 온 인류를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아버지, 저희가 늘 아버지의 뜻만을 행하기는 갈망하오나 부족한 모든 것들에 있어서 항상 만족스럽게 완벽하게 아버지께 모든 것을 다 채워드리지 못하는 어, 이 저희의 부족함, 그 모든 것을 또한 아버지 뜻 안에서 부디 용서하여 주시고 또 저자, 더 잘할 수 있는 은총으로 저희 사명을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그리고 아버지, 트럼프 대통령과 선의 세력, 그리고 이 나라의 공정과 정의의 속성이 아주 강력하고 막강하여 또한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가지고 계신 속성으로 무장된 그런 영혼을 이 나라의 새로운 대통령으로 어서 빨리 뽑아 앉혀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이 나라의 모든 기업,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기업이 끝끝내 잘 버티고 인내하여 다시 아버지 뜻이 다스리시는 세상이 왔을 때 지금 버티고 고통과 희생을 사랑했던 그 모든 것을 수십 배, 수백 배로 다 되갚아 주시옵고 그 각 기업의 씨이오마저도 아버지 마음에 드시는 속성과 근성이 훌륭하고 올바른 사람들로 모든 리더들을 다 다시 새롭게 바꿔주시옵기를, 특히 정치 지도자들을 아버지 보시기에 공정과 정의가 살아있는 그런 리더들로 모조리 다 바꿔주시옵기를 간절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예수님과 어머니, 이 나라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회 윤피아 수녀입니다. 오늘은 아버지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인류에 대한 내 은총의 깊이와 힘은 시대의 심각성과 함께 증가한다. 그러므로 너희가 매우 힘든 어려움을 겪을 때 너희는 그에 비례해서 엄청난 은총을 받게 된다. 온 인류가 이 치명적인 바이러스의 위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서도 예배드릴 곳이 있다는 위안조차 거부당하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하다. 나의 심오한 은총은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거부하는 참된 믿는 이들의 마음속에 있다. 이런 이들은 신뢰하는 마음으로 내 은총에 의지한다. 두려움과 낙담은 적이며 믿는 이들을 무장 해제시키기 위해서 사탄이 계획한 것이다. 각 순간은 진리 안에서 인내할 수 있는 은총을 지니고 있다. 어떤 두 현순간도 똑같지 않다. 각각의 현순간은 저마다 독특한 상황과 은총을 가지고 있다. 너희에게는 매 현순간마다 너희가 인내하고 또 다른 이들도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주어질 것이다. 이것이 너희의 용기의 근간을 이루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역시 아버지께서는 이 우한, 중국 우한 계질에 관해서 인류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거예요. 고통이라는 시간, 그 고통의 시간, 그리고 그것은 곧 은총의 시간이다. 바로 이것이 오늘의 핵심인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에 대한 내 은총의 깊이와 힘은 시대의 심각성과 함께 증가한다. 어, 그 히브리 말 중에 음, 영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히브리 말 중에 영광이라는 단어가 그 영광이라는 단어의 그 속뜻, 본질적인 뜻, 그게 무엇이냐면 고통의 무게라고 합니다. 놀라운 원리죠. 즉, 영광이란 고통의 무게다 라고 히브리 말 원어를 그 가르치시는 한 교수님으로부터 제가 들은 적이 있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인데, 고통이, 고통의 무게가 즉 영광의 무게다. 얼마나 근원적으로 맞는 말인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통 없이 성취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고통이 있으니까 그것을 우리는 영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과 성모님의 수많은 고통 때문에 두 분은 마침내 영광스럽게 들어 올려지셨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다 받기에 부족함이 없으셨습니다. 즉 인류는 고통을 피해서 매일같이 달아나는 삶을 살지만 그렇게 사는 것은 일평생 아버지께 영광을 드린 것도 아버지께 어떤 희생을 드린 것도 없는 그냥 빈 깡통과도 같은 삶을 산 게 고통을 거부하는 우리 인간의 한계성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고통 없으면 성숙해질 수 없습니다. 고통 없이는 금메달도 딸 수 없고 그 어떤 것에서도 업적이라는 것을 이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고통을 사랑해야만 금메달의 영광이 있는 거고, 고통을 사랑해야만 그 고통을 통해서 성숙한 인격이 완성되는 거고, 고통을 사랑해야만 그 고통을 딛고 일어난 강력한 근성 때문에 무엇을 해도 그 다음부터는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듯 고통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정말 보약과도 같이 너무나도 특히 영혼에게는 필수 불가결할 만큼 중요하고 좋은 것이라는 것을 사람들은 잘 깨닫지를 못해요. 그래서 과거 전쟁과 가난과 고통을 극복했던 저희의 부모님이나 할머니들의 세대는 고통을 통해서 이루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루신 것은 그렇게 쉽사리 와르르 무너지거나 정신세계 또한 그런 가운데서 일군 기본 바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시대가 왔다 한들 그 노구의 몸을 이끌고도 집회를 하러 나올 만큼 정신력이 강한 겁니다. 그건 다 뭐 때문에 일구어진 거냐? 그분들이 고통을 통해서 단련되었기 때문이에요. 이렇듯 고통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엄청나게 좋은 것만을 주는 효용과 가치를 극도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보약과도 같은 것이 우리 인간에게 고통이라는 선물이다 라는 것을 잘 인식하셔야 됩니다. 자, 아버지는 오늘 인류에 대한 내 은총의 깊이와 힘은 시대의 심각성과 함께 증가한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나라예요. 고통이 심하면 심할수록 하느님의 은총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왜? 그 고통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의 은총을 주실 수밖에 없죠. 또 이것은 다른 관점으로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죠. 은총이 많은 곳에 악의 시험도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악의 시험이 많은 이렇게 심각하게 어두운 지금의 시대에 당연히 은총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즉 고통과 영광은 비례하는 거다. 즉 고통과 은총은 비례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 있죠.
그러므로 너희가 매우 힘든 어려움을 겪을 때 너희는 그에 비례해서 엄청난 은총을 받게 된다. 또 덧붙여서 부연 설명을 하시죠. 그러므로 하시면서 힘든 어려움을 많이 겪고 난관이 많아. 그러면 그 난관을 극복하면 할수록 사실 이 영혼은 더 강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성숙해지고 더 예수님과 어머니를 닮게 돼요. 즉 이미 그것이 은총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힘든 어려움을 겪으면 겪을수록 너는 그에 비해서 엄청난 은총을 받게 된다는 것은 뭐냐면 네가 그 어려움과 고통을 겪으면 겪을수록 주저앉지 않고 그것을 낙담과 좌절로 포기만 안 한다면 너는 겪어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일어나고 일어나고를 반복하면서 너의 모든 것이 성장하고 역량이 커지고 비례해서 은총도 커지는 이런 환경 가운데 있는데 인간인 어리석어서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온 인류가 이 치명적인 바이러스의 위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서도 예배드릴 곳이 있다는 위안조차 거부당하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바로 그렇다. 자, 편안하고 마음, 마음 편안하게 모든 것을 풀어헤치고 편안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그런 작은 공간조차 다 없다라는 것이 지금 인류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이게 고통이라는 거죠. 이렇게 고통으로 만연한 이 시대가 네가 어떻게 나의 이 모든 주어진 현실에 반향을 하느냐에 따라 은총이 폭포수처럼 쏟아질 텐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어떤 고통이 쓰나미처럼 밀려 다가오면 아, 하느님은 나를 사랑 안 하시나 봐. 어떻게 내 인생은 이렇게 고통이 많고 힘들지? 모든 순간이 이렇게 다 뛰어넘을 것 투성이지? 이렇게 역작용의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기뻐해야 되는데. 그쵸? 반대급부적 생각을 한다는 거죠. 고통의 가치가 뭔지를 몰라서예요. 여러분 성경도 보면은 고통을 뛰어넘은 사람만이 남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은총을 받게 됩니다. 왜일까? 당연한 거예요. 고통을 뛰어넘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합당한 은총이 주어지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공정하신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이. 자, 요셉을 보세요. 팔려간 것도 모자라서 거기서 엄청 많은 고통을 당하죠. 그 파라오의 눈에 들기까지 뭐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의 어, 시간을 계속 보냅니다. 마침내 그 고통과 시련의 시간을 끈질긴 믿음과 인내로서 계속 묵묵히 받아 참고 참아받고 참아받고 이렇게 하니까 그게 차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 고통을 이겨내는 그 물이 차니까 아버지께서 그 이집트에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것도 아닌 이방인의 나라에서 두 번째 가는 제상의 위치까지 오르게 하시잖아요.
이게 뭘까? 그만큼 고통의 무게를 잘 견디고 올바르게 반영한 요셉에게 합당한 은총을 주신다는 아버지의 섭리예요. 다스림의 은총. 자, 욥을 보시죠. 욥이 얼마나 하느님께 충직한 사람이었는지를 여러분은 성경에서 잘 아시죠? 그 욥을 한번 시험해 보셨어요, 아버지께서. 쟤가 좋을 때만 나에게 저렇게 잘하는가, 고통스럽고 힘겹고 어려울 때도 나에게 한결같은가를 한번 시험해 보신 거예요. 시험을 하셨죠. 그래서 피부병으로 욥을 치셨어요. 그래서 그 피부병으로 너무나도 비참하게 된 상황을 허락하셨고, 그때 부인도 자식도 가지고 있던 재산도 다 잃게 되고 이런 역경의 상황을 계속 허락하시죠. 그래서 친구들까지도 와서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비아냥거릴 만큼 이 정도로 비참한 인생이 되게끔 허락하세요. 그랬는데 그때 그 고통을 받아 넘기는 욥의 자세를 보세요. 그렇게 아버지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차고 넘치게 주셨거늘 어떻게 나쁜 거라고 해서 내가 거절할 수 있으랴. 나는 하느님을 뵙고야 말리라. 이런 완벽한 절대성의 의지를 통해서 고통을 뛰어넘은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마침내 그 고통이 거두어졌고 올바른 반향을 아버지가 보시고, 그리고는 이전보다는 더할 수 없는, 더할 나위 없는 재산도 자녀도 온갖 것을 배로 축복하시는 그 아버지의 은총을 받아 누렸죠. 이게 다 뭘까? 그들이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라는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는 고통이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하다라고 느껴질 만큼 모두가 고통으로 살아가는 시대예요. 과연 이 고통을 여러분은 욥이나 요셉과도 같은 정신으로 맞부닥쳐서 이겨버릴 것인가, 극복할 건가, 뛰어넘을 건가, 아니면 그 고통에 굴복해서 좌절하고 무릎 꿇고 실망하고 낙담해서 맨날 울고 짜고 할 건가. 선택은 우리에게 달렸죠. 아버지는 어떤 것을 선택하라고 격려하시는 건가? 굳건한 믿음 속에 한결같아라. 바로 그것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끝끝내 절대성으로 이겨낸 영혼에게는 합당한 은총을 아버지가 주실 수밖에 없죠. 왜? 아버지는 공정하시니까. 나의 심오한 은총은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거부하는 참된 믿는 이들의 마음속에 있다. 내가 주는 은총은 누구에게만 합당하냐? 욥과 같은 사람, 요셉과 같은 사람, 다니엘과 같은 사람, 그렇죠. 엘리야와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합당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한결같이 어떤 공통점을 갖고 있었죠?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거부했어요. 불가마에 들어가라고 하니까 아, 집어넣으세요. 저는 무섭지가 않아요. 아, 나에게 하느님이 계신데 하느님 만약에 불가마에서 죽으라고 하시면 죽으면 되지. 이 정도로 절대성이 뛰어났어요. 그렇죠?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거부한 사람이죠. 사자굴에 집어넣었을까? 아, 집어넣으세요. 아니 뭐 사자 밥이 되면 까짓 거 언제 죽을 안 죽나? 언제 죽을 건 다 사람은 다 죽게 마련이지. 아버지가 허락하셨으면 죽을 것이고 건져주시려는 의, 의지가 있으시면 건져주시면 되는 거고, 나는 그런 것에 의해서 내 믿음을 버리거나 흔들릴 생각이 없어요. 이런 올바른 정신. 이런 사람들에게만 심오한 은총이 합당하다는 거예요. 그럼 심오한 은총은 뭘까?
많은 관심과 배려와 사랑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마음의 그림자까지도 아시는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총, 이런 것이 그런 참된 믿는 이들에게만 합당하다. 그들의 마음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이들은 신뢰하는 마음으로 내 은총에 의지한다. 그렇죠. 이렇게 참된 믿는 사람들은 하느님의 이런 은총에 끊임없이 자신을 내어 맡기고 의지하고 신뢰한다는 거예요. 어떤 거기 의구심의 마음을 단 일 퍼센트도 갖거나 의심을 하거나 혹시 아버지가 날 안 건져주시면 어떡하지? 이럴 때 나를 버리시면 어떡하지? 이것은 믿는 게 아니죠. 이건 신뢰성의 관계가 아니에요. 다니엘과 같은 정신이 시, 굳건한 신뢰성의 관계예요. 요셉과 같고 그리고 엘리야와 같은 이런 정신이 신뢰성의 관계의 정신이지 그것이 아니고 때때로 변덕스럽게 바뀌고 달라지는 이것은 신뢰하는 의탁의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영혼들에게는 아버지의 이런 심오한 은총이 합당치도 않아요. 두려움과 낙담은 적이며 믿는 이들을 무장 해제시키기 위해서 사탄이 계획한 것이다. 여러분의 마음 안에 자꾸 근심 걱정이 생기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게 한다. 그럼 여러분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그 마음에 슥 올라오는 그런 이상한 기운들, 그건 다 사탄이, 마귀가 여러분을 흔들려고 계략적으로 접근하는 다양한 방식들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사람은 감성에 되게 약하거든요. 주로 마귀가 공격해서 사람을 패배시키고 넘어뜨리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쉬운 일 학년 일 학기 마귀가 공격하는 제일 쉬운 건 뭐냐? 감정을 건드리는 거예요. 사람의 감정. 우린 그것을 사사로운 감정이라고 하죠. 옛날에 과거에 누구, 저 사람과 나와의 어떤 관계성에서 감정적인 것이 있었어. 그러면은 이 마귀는 얼마나 고약하냐면 그 감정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고 앙금이라도 남아있잖아요. 그럼 시시때때로 다가와가지고 내가 어떤 컨디션이 나쁘거나 기분이 나쁠 때 과거에 그것을 끄집어내서 그 사사로운 감정을 들쑤시게끔 해요. 이게 마귀의 계략이에요. 인간은 이 정도로 감정에 약한 취약한 동물이거든요. 취약한 존재예요. 이래서 감성을 타고 항상 마귀가 역사해요. 저 두려움과 낙담도 감정적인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낙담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근심 걱정하게 하고 전전긍긍하게 한다. 이건 다 마귀라는 것을 아시면 돼요. 성령 하느님은 여러분 아주 분별이 쉬워요. 성령 하느님은 슬픈 적이 없는 거예요. 성령 하느님의 영이라는 것은 영의 근원 자체가 슬프거나 뭐 걱정하거나 우울하거나 이런 건 다 성령 하느님에게서 온 영이 아닙니다. 성령 하느님은 항상 밝고 명랑하고 희망적이고 열정으로 샘솟고 이런 게 다 성령 하느님에게서 온 것이지 우울하고 어둡고 낙담하고 좌절하게 되고 슬프고 이런 건 다 마귀가 여러분에게 불어넣는 감정이다. 이렇게 분별하시면 됩니다. 각 순간은 진리 안에서 인내할 수 있는 은총을 지니고 있다. 어떤 두 현순간도 똑같지 않다. 저거는 무슨 말씀이냐면은 각 순간순간마다 사람의 반향에 따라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의미가. 밑에 또, 여기, 또 이야기하시죠. 각각의 현순간은 저마다 독특한 상황과 은총을 가지고 있다. 자, 각각의 사람마다 주어지는, 나에게 닥치는, 내 옆 사람에게 닥치는, 내 이웃에게 닥치는 모든 혀 순간순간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다 독특하고 상황이 다 다른 은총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는 이런 은총을 주시기 위해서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거고, 나에게는 이런 은총을 주시기 위해서 이런 고통을 허락하신 거고, 내 남편에게는 이런 은총을 주시기 위해서 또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거고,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른 것이지 똑같고 일률적이고 획일적이지 않다. 고통의 크기도 또 고통의 근원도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렇죠? 그것은 사람마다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과 사고방식과 경향이 다르고 받아야 될 은총이, 필요로 하는 은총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사람마다 주시는 고통의 무게도 깊이도 넓이도 다 다를 수밖에 없다. 이것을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너희에게는 매 현순간마다 너희가 인내하고 또 다른 이들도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에 필요한 모든 것이 주어질 것이다. 여러분, 낙담할 필요가 없는 것이 우리에게 고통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 고통을 이길 수 있을 만큼의 은총도 주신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는. 뭐 인내심을 주신다거나, 그렇죠. 극복할 수 있는 인내. 그 인내도 은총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보통 사람은 인내심이 좋네, 내가 잘나고 내가 좋은 속성이 있어서 그렇다라고 착각하는데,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나라는 존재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모든 것도 다 어디서 온 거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나를 창조하고 만드실 때부터 나에게 심어놓은 속성이고 나에게 주신 선물이지, 내가 잘나거나 똑똑하거나 대단해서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사고의 오류예요. 왜? 나라는 존재를 내가 만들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내가 만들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런 것을 내가 잘나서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오류죠. 나를 만드신 분은 아버지신데, 그럼 만드신 분이 태고적부터 나에게 심어놓은 고유성과 독특함이 다 사람마다 다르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긍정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것조차도 아버지께서 허락하셔서 나에게 주신 거지, 그게 내가 잘나서 내가 스스로 무엇을 취한 거다? 이것은 사고방식의 결여가 있어서 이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고통이 있을 때도 낙담할 필요가 없다. 너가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은총도 내가 더불어 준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너희의 용기의 근간을 이루게 하여라. 즉, 네가 고통을 당했을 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도 준다는 것을 용기, 너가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그 근간이 되게 해라. 예.
나는 자비로운 신이고 나는 너의 마음의 그림자까지도 아는 아버지인데 그냥 패대기 치고 넌 이렇게 고통받아봐라 한번 이렇게 하고 버리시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시라는 거예요. 어떤 고통이 너에게 임박하고 다가왔어. 그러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은총도 내가 너에게 베푼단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용기를 내거라. 네가 용기 낼 수 있는 모든 근원은 아, 아버지가 나에게 이런 고통을 허락하셨어. 그럼 나는 아버지를 사랑하니까 묵묵히 받아들여야지. 근데 아버지는 나에게 고통을 주시면 동시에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은총도 같이 주셔. 그러니까 그게 용기를 내야, 낼 수 있는 나의 근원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용기를 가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아버지께서는 그 고통의 무게가 곧 영광의 무게다 라고 하는 엄청난 관점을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은 고통을 피해서 달아나는 것을 그토록 좋아하지만 예수님과 성모님을 보시면 오히려 고통의 바다에 뛰어드셨거든요. 뛰어드심으로써 이겨내셨어요. 두 분은. 근데 인간은 거꾸로 달아나면서 이겨낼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건 착각이에요. 여러분, 달아나려고 노력한다 해서 고통이 달아나지든가요? 지금까지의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보면 어차피 닥칠 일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그럼 그 닥칠 고통을 슬기롭고 지혜롭고 오히려 더 그것을 통해서 은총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잘 극복하는 건 뭐냐? 예수님과 어머니처럼 아, 고통이 다가왔어? 아, 그래. 아버지께서 나에게 이걸 허락하셨지. 뜻하시는 바가 있어서. 그 바다에 오히려 나를 내던지고 뛰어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 욥이 되는 거고 야곱이 되는 거고 다니엘이 되는 거예요. 그들은 다 고통을 피해 달아나지 않았고 오히려 다가온 고통을 아버지가 이건 다 뜻하시는 바가 있어서 주시는 거야 라고 묵묵히 인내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함으로써 그 고통의 바다를 마침내 극복하고 뛰어넘어서 아버지가 그것을 뛰어넘었을 때 주실 수밖에 없는 그분의 공정이 주시는 은총을 무더기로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피해서 달아난다는 것은 엄청난 오해고 착각이죠. 또한 고통은 인간의 영혼에게 엄청난 보약이에요. 영혼을 성숙시키는 것도 고통이죠. 고통 없이는 금메달을 딸 수도 없어요. 고통을 사랑하지 않고는 인격이 성숙할 수가 없습니다. 고통을 사랑한 사람은 그릇이 넓어져요. 그쵸? 고통에서 좌절해서 주저앉지 않고 매일같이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뛰어넘었던 사람은 또 다른 고통이 왔을 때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당황하지 않아요. 그쵸? 자, 고통을 뛰어넘어봤던 사람은 자신감이 생겨요. 그래서 어떤 인생의 실패가 다가왔을 때도 그것으로 인해서 뭐 두려워서 자살하거나 이런 나라를 갖지 않아요. 아, 과거에도 내가 이런 고통을 뛰어넘어서 이겨봤어. 또 다른 것이 왔을 뿐이야. 나는 이것을 통해서 또 뛰어넘어서 아버지께 오히려 영광을 입증시켜 드려야지. 어떤 이런 성숙한 정신의 나라를 계속 고취시키고 함양시킬 수 있게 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오는 고통의 엄청난 효용과 가치다.
이것을 여러분이 마음과 정신에 잘 새기셔서 지금 시대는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대거든요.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누구나 다 고통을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시대예요. 하느님의 자녀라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피해서 달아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이라는 것은 맞서서 오히려 그 바다에 나를 내던지고 뛰어듦으로써 그것을 극복할 수 있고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이지, 예수님과 어머니는 다 이 방법으로 이기셨지 그것을 피해 달아난다고 해서 나에게 올 고통이 안 오는 것도 절대 아니라는 거. 그건 착각이라는 거. 그리고 그 고통을, 아버지가 허락하신 고통이 얼마나 나의 인격과 정신과 영, 영혼을 성숙시키는 좋은 보약, 명약과도 같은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오월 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